한국 승무원에 반한 미국 남자의 러브스토리 이야기입니다. 그 운명 같은 만남을 전해드릴게요. 겨울이 다가올 무렵 뉴욕의 차가운 거리는 사람들로 북적였지만 마크의 마음은 어느 날 갑자기 한 사람에게 쏠렸습니다. 마크는 뉴욕에서 광고 기획자로 일하고 있었습니다. 그의 일상은 반복적이고 바빴지만 그가 가장 좋아하는 시간은 바로 비행기에서의 시간입니다. 그 이유는 매번 새로운 장소로 떠날 수 있다는 기대감 때문이었죠. 그러나 어느 날 마크의 마음은 갑자기 한 사람에게 쏠렸습니다. 그가 탄 비행기에는 바로 서울에서 온 해외 승무원 지연 덕분에 그의 인생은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비행기는 뉴욕에서 서울로 가는 긴 여정이었습니다. 마크는 일상적인 출장을 위해 비행기에 올랐고 그날의 승무원 중 한 명이 바로 지연이었습니다. 마크는 처음에는 그저 평범한 승무원이라고 생각했지만 그녀가 승객들에게 음료를 나누어 주며 밝게 웃을 때 그 미소가 그의 마음을 사로잡았습니다. 지연은 다소 차가운 뉴욕의 공항에서 내내 웃음을 잃지 않으며 승객들에게 친절히 다가갔습니다. 마크는 순간적으로 무언가 다른 느낌을 받았고 기내에서 그녀가 지나갈 때마다 마음이 쿵쾅거렸습니다. 그가 좌석에서 일어나 물을 받으러 가던 중 지연과 눈이 마주쳤고 그녀는 잠시 웃으며 인사를 건넸습니다. 안녕하세요. 뉴욕에서 오신 승객님, 여행 즐겁게 하세요. 그 순간 마크는 그 미소가 마치 따뜻한 햇살처럼 느껴졌습니다. 그런데 일이 벌어지고 말았습니다. 마크 옆에 앉은 승객은 비행기에서 커피를 마시던 중 갑자기 손잡이에 손이 미끄러져 커피가 옷에 쏟아졌습니다. 얼룩이 번지면서 승객은 순간적으로 당황했지만 그 상황에서 화가 나기 시작했습니다. 커피가 얼룩진 옷을 들여다보며 승객은 더 이상 참을 수 없다는 듯 승무원에게 짜증을 내기 시작했습니다. 이게 무슨 일이죠? 이렇게 엉망이 되다니. 그는 목소리를 높이며 승무원에게 불만을 쏟아냈습니다. 여기서 옷을 어떻게 할 수 있는 거냐고요? 내가 어떻게 해야 하죠? 그의 얼굴은 붉어졌고 비행기 안의 분위기가 약간 무거워졌습니다. 승무원은 침착하게 다가가 사라진 미소 대신 책임감을 가지고 상황을 처리하기 시작했습니다. 불편을 드려서 정말 죄송합니다. 얼룩을 최대한 빨리 처리할 수 있도록 도와드리겠습니다. 승무원은 승객의 옷을 점검하고 얼룩을 닦을 수 있는 세정제를 가져다 주었으며 해당 승객에게 차분하게 설명했습니다. 하지만 그 승객은 여전히 불만이 가시지 않았습니다. 이건 정말 너무한 거 아니에요? 이 옷을 어떻게 입고 나가요? 승객은 계속해서 불평을 이어갔고 승무원은 사과의 말을 반복하며 상황을 해결하려 애썼습니다.
이 상황을 보고 있던 마크는 불편한 기색을 보였지만 다른 승객들처럼 말없이 침묵을 지켰습니다. 승무원은 최선을 다해 해결책을 제시하며 승객에게 대체 티셔츠를 제공하거나 얼룩이 남지 않도록 가능한 모든 방법을 동원했을 것입니다. 결국 승객은 불만을 조금 진정시키며 상황을 마무리 짓게 되었지만 비행기 내에서의 긴장감은 한동안 남아 있었습니다. 그때 마크는 너무 무례한 승객이 승무원인 바로 지연에게 짜증을 내며 큰 소리로 불평하는 모습이 너무 불편했습니다. 그는 승무원이 상황을 해결하려 애쓰는 동안 승객은 계속해서 큰 소리로 불평을 늘어놓았고 그 불편한 분위기가 점점 더 심해졌습니다. 마크는 처음에는 참으려 했지만 점점 그 승객의 태도가 심각하게 불쾌해지자 참을 수 없었습니다. 마크는 결국 참다 못해 큰 소리로 외치고 말았습니다. 너무 무례한 행동 아닙니까? 이 사람은 어떻게 이렇게 승무원에게 화를 내며 굴 수 있는 거죠? 마크의 목소리는 비행기 안에 울려 퍼졌고 그 순간 다른 승객들도 고개를 돌려 그 상황을 지켜봤습니다. 마크는 이 상황이 너무 불공평하다고 느꼈고 승무원인 지연이 얼마나 열심히 문제를 해결하려고 했는지 알고 있었습니다. 지연은 침착하게 상황을 처리하고 있었고 그런 지연에게 계속해서 고성을 지르는 승객의 태도에 분노를 느낀 마크는 결국 참을 수 없었죠. 여기서 사람 대하는 방식에 대해 생각해 보셔야 하지 않나요? 마크는 승객에게 강하게 말하며 이런 행동이 얼마나 무례하고 부적절한지를 강조하려 했습니다. 승객은 순간적으로 당황한 듯 했지만 결국 마크의 말에 조금은 침묵을 지키기 시작했습니다. 그 후 분위기는 조금 가라앉았고 지연은 마크에게 감사의 말을 전하며 상황을 정리할 수 있었습니다. 마크는 그 후에도 여전히 불쾌한 마음을 떨쳐버리기 어려웠습니다. 비행기 안에서의 일은 정말 창피했지만 마크는 그 순간을 지나면서 모두가 매너를 지키게 되는 결과를 낳았다고 생각했습니다. 그 싸늘한 분위기가 지나간 후 마크는 그런 상황을 겪으면서 한국의 비행기 서비스와 공항의 청결함에 대해 다시 한번 큰 애착을 느꼈습니다. 이게 바로 내가 더 사랑하게 되는 이유구나. 그는 그런 기분이 들며 자연스럽게 한국의 세심한 배려와 깨끗한 환경에 대해 감사하는 마음이 커졌습니다. 하지만 마크의 마음속에서는 또 다른 감정이 있었습니다. 그는 지연이를 아끼는 마음이 커지면서 그 상황에서 용기를 낸 것이 조금 더 특별한 의미가 있었다고 느꼈습니다. 비록 그 일이 불편하고 창피한 순간이었지만 그가 지연이를 위해 그렇게 행동한 것에 대해 뿌듯함을 느꼈습니다. 지연이가 내 마음을 알까? 라는 생각이 들면서 마크는 그 순간 지연이의 눈빛에서 뭔가 다른 것을 느꼈습니다.
그녀는 말하지 않아도 그가 어떤 마음으로 그 상황을 대했는지 충분히 알 수 있었다는 느낌이 들었고 그 눈빛은 단순히 고마움 이상의 깊은 의미를 담고 있었습니다. 지연이는 마크가 승객의 불만을 대신 해결해준 것에 대해 감사하는 눈빛을 보내며 말로 표현하지 않아도 그가 지지해주는 마음을 충분히 느꼈습니다. 마크는 그 눈빛을 보고 자신이 무례한 승객을 대면하는 동안 지연이에게 더 큰 위로가 되어주었음을 확신하게 되었습니다. 그런 마음들이 서로 통하고 있다는 것을 느끼며 마크는 그 싸늘했던 분위기가 지나간 후에도 여전히 지연이에게 더 깊은 신뢰와 애정을 느끼게 되었습니다. 뉴욕에서 서울로 가는 비행기에서의 짧은 만남을 마친 후 마크는 다시 비행기에서 지연을 만날 것이라고는 생각도 못했습니다. 그러나 그로부터 몇 주 후 마크는 다시 서울로 출장을 가게 되었고 그 비행기의 승무원 리스트에서 지연의 이름을 발견했습니다. 다시 만날 수 있을까? 마크는 떨리는 마음으로 비행기에 올랐습니다. 그날 마크는 마음속으로 여러 번 그녀에게 말을 걸어야겠다고 다짐했지만 여전히 긴장된 상태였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지연이 그의 좌석으로 다가왔습니다. 안녕하세요. 또 만났네요. 그녀의 눈이 반짝였고 마크는 긴장을 풀고 미소를 지었습니다. 그 순간 마크는 확신을 가졌습니다. 이 만남은 단순한 우연이 아니라고 느꼈죠. 마크가 처음으로 한국 항공사를 이용했을 때가 생각났습니다. 그는 서비스의 세심함과 승무원들의 따뜻한 태도에 깊은 인상을 받았습니다. 비행기에 탑승하자마자 승무원들은 환한 미소로 그를 맞이하며 앉을 자리를 친절하게 안내했습니다. 좌석에 앉자마자 제공된 물수건과 환영 음료는 뉴욕에서 비행기를 타며 경험했던 것과는 사뭇 달랐습니다. 그는 자신의 자리에 제공된 작은 담요와 헤드폰, 메뉴 카드를 보고 놀랐습니다. 메뉴에는 한식, 양식, 그리고 비건 옵션까지 다양하게 준비되어 있었고 승무원은 마크가 메뉴를 고를 때 차분히 설명해 주었습니다. 비빔밥을 추천드려요. 한국에서 가장 인기 있는 음식 중 하나입니다. 승무원이 미소 지으며 말하자 마크는 궁금한 마음에 비빔밥을 선택했습니다. 식사가 나올 때도 승무원들은 하나하나 정성스럽게 준비된 쟁반을 건네주었고 특히 비빔밥을 먹는 방법까지 설명해 주었습니다. 이 고추장은 조금 매울 수 있어요. 처음엔 적당히 넣고 비벼보세요. 마크는 자신을 위해 준비된 듯한 세심한 배려에 감동했습니다. 뉴욕에서 그는 보통 대량으로 준비된 기내식과 형식적인 서비스를 받는 것에 익숙했지만 이곳에서는 마치 개인적인 환대를 받는 느낌이었습니다.
비행 중간 한 승객이 우연히 음료를 옷에 쏟는 작은 사고가 있었습니다. 그 승객은 당황하며 짜증을 내기 시작했지만 승무원들은 당황하지 않고 즉각 행동에 나섰습니다. 괜찮으세요? 곧 마른 타월을 가져다 드릴게요. 혹시 드라이 서비스를 요청하실 수 있습니다. 승무원은 침착하고 친절하게 그 승객을 응대하며 상황을 해결해 나갔습니다. 마크는 그 모습을 지켜보며 승무원들이 단순히 서비스를 제공하는 것을 넘어 사람들을 진심으로 배려하고 있음을 느꼈습니다. 마크는 한국행 비행기를 타기 전 중국 항공사를 이용해 환승한 적이 있었습니다. 그 비행기에서의 경험은 그에게 씁쓸한 인상을 남겼습니다. 탑승 후 그는 자신의 자리가 잘못 배정된 것을 발견하고 승무원에게 도움을 요청했습니다. 그러나 승무원의 반응은 다소 차가웠습니다. 이건 제 자리가 아닌 것 같은데요. 확인해 주실 수 있을까요? 마크가 조심스럽게 물었습니다. 승무원은 피곤한 표정으로 마크의 표를 힐끗 보더니 한숨을 쉬며 말했습니다. 자리가 없네요. 그냥 여기 앉으세요. 마크는 당황했지만 더 이상의 설명을 듣지 못한 채 주어진 자리로 이동해야 했습니다. 그는 서비스의 기본적인 부분에서 느껴지는 차이를 실감했습니다. 식사 시간이 되었을 때 승무원들은 트롤리를 밀며 빠르게 식사를 나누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메뉴 선택은 불가능했고 제공된 음식은 차갑고 부실했습니다. 이건 닭고기인가요? 마크가 물었을 때 중국 승무원은 짜증 섞인 목소리로 맞아요. 그냥 드세요 라고 답했습니다. 음료를 주문할 때도 중국 승무원의 태도는 딱딱했습니다. 물 한 잔 더 주실 수 있을까요? 라는 요청에 중국 승무원은 귀찮다는 듯이 빈 컵을 가져가며 투명하게 한마디 했습니다. 이런 요청 많으면 힘들어요. 그는 비행 중 두 나라의 항공사에서 느낀 극명한 차이를 곱씹게 되었습니다. 중국 항공사에서는 고객 응대와 서비스가 다소 기계적이고 효율성만을 강조하는 듯 보였습니다. 반면 한국 항공사에서는 고객 한 명 한 명을 따뜻하게 대하려는 진심이 느껴졌습니다. 중국 항공사의 비행기를 타고 느낀 것은 단순한 불친절한 것만이 아니었습니다. 그는 승객들이 서로를 배려하지 않는 태도에서도 차이를 실감했습니다. 누군가는 좌석을 뒤로 젖혀 강하게 눌려온 승객의 항의가 이어졌고 짐칸을 닫는 과정에서도 짜증 섞인 목소리가 오갔습니다.
마크는 그 경험을 통해 깨달았습니다. 단순한 미소, 정중한 태도, 상대방을 존중하는 마음은 고객 서비스의 핵심이자 문화를 반영하는 중요한 요소였습니다. 한국 항공사에서 느낀 따뜻함과 배려는 단순한 서비스가 아니라 사람을 존중하고 신뢰를 주는 경험이었고, 이는 한국이라는 나라와 문화를 더 알아가고 싶게 만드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결국 여행의 시작은 비행기에서부터 시작되는 법이죠. 마크는 자신에게 이렇게 되뇌며 한국에서의 시간에 대한 기대감을 품었습니다. 마크는 뉴욕의 번잡한 거리와 높은 빌딩들 속에서 매일 같은 루틴을 반복하며 살았습니다. 아침이면 브루클린의 아파트를 나서 커피를 들고 지하철에 몸을 싣는 게 일상이었습니다. 지하철 안에서 그는 종종 사람들의 무표정한 얼굴과 서두르는 발걸음을 보며 내가 이곳에서 정말 행복한가? 라는 생각에 빠지곤 했습니다. 만남을 가진 지연은 그런 마크를 따뜻하게 대해주었고, 그는 한국에서의 그녀의 친절함과 세심한 배려가 뉴욕에서는 느껴보지 못한 것이란 걸 깨달았습니다. 뉴욕의 혼자였던 삶과 한국에서의 지연과의 만남은 마크에게 큰 의미를 가졌습니다. 그는 자신의 삶에 누군가가 들어왔을 때 얼마나 풍성해질 수 있는지, 그리고 단순히 물리적인 공간이 아니라 그 안에서 맺는 관계가 얼마나 중요한지를 깨달았습니다. 그 후 두 사람은 서로 연락을 주고받으며 점점 가까워졌습니다. 마크는 서울의 겨울을 처음 경험하는 중이었고, 지연은 그를 서울 곳곳으로 안내했습니다. 한겨울의 서울은 마크에게 신기하고도 매혹적인 도시였죠. 이곳은 정말 멋지네요. 뉴욕의 겨울과는 다른 느낌이에요. 마크는 소주 한 잔을 손에 들고 말했습니다. 서울의 겨울은 차가운 바람이 있지만 따뜻한 음식을 먹으며 사람들의 따뜻한 마음을 느낄 수 있어요. 지연은 미소 지으며 말했습니다. 둘은 서울의 골목골목을 걸으며 차가운 겨울 바람을 맞았지만 서로의 따뜻한 마음을 나누며 즐거운 시간을 보냈습니다. 마크는 그녀와 함께 걷는 이 순간이 평생 기억에 남을 것이라고 확신했습니다. 마크는 한국에서 지내며 여러 문화적 차이를 경험했습니다. 예를 들어 지연은 한국에서 커피를 마실 때 종종 차 대신 뜨거운 물을 주문한다고 했고, 마크는 그 점이 너무 신기하게 느껴졌습니다. 또한 한국의 겨울 음식인 떡국과 순대국을 함께 먹으면서 마크는 음식에 대한 새로운 세계를 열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두 사람은 그 문화 차이를 넘어서 서로의 속마음을 나누기 시작했습니다. 지연은 마크에게 한국의 전통적인 가치와 가족의 중요성에 대해 이야기했고, 마크는 자신이 겪어온 뉴욕의 삶과 일에 대한 이야기를 나누었습니다.
그들의 대화는 때로는 웃음을, 때로는 깊은 생각을 나누는 시간이 되었죠. 우리 너무 다른 배경을 가진 것 같지만 왜 이렇게 편안할까요? 마크가 물었습니다. 지연은 미소를 지으며 대답했습니다. 서로 다르지만 마음이 닿는 것 같아요. 그게 중요한 거죠. 시간이 지나면서 마크와 지연의 관계는 점점 깊어졌습니다. 마크는 서울에서 지내는 동안 지연과 함께하는 시간이 그 어떤 출장보다도 특별하게 느껴졌습니다. 그리고 어느 날 마크는 중요한 결정을 내리기로 했습니다. 지연, 내가 더 자주 서울에 오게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언젠가는 이곳에서 나와 함께 살고 싶어요. 마크는 진지한 눈빛으로 그녀를 바라보며 말을 꺼냈습니다. 지연은 잠시 놀란 표정을 지었지만 이내 그를 바라보며 따뜻한 미소를 지었습니다. 나도 그래요. 마크, 우리는 서로 다른 곳에서 왔지만 이제는 함께할 수 있겠죠? 두 사람은 그렇게 서로의 마음을 확인하며 이제는 국경을 넘어서 함께할 미래를 꿈꾸기 시작했습니다. 마크와 지연의 사랑은 언어와 문화의 장벽을 넘어 서로의 세계를 이해하고 받아들이는 여정이었습니다. 그들의 이야기는 마치 겨울의 차가운 바람 속에서도 피어난 따뜻한 꽃처럼 사랑의 힘으로 계속해서 이어져 가고 있었습니다. 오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사람의 인연이란 정말 소중한 것 같습니다. 지연과 마크의 이야기를 보며 새삼스레 깨닫게 되네요. 인연은 우리가 얼마나 소중히 대하느냐에 따라 더욱 깊어지고 커지는 것 같아요. 두 사람의 앞날에 행복이 가득하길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여러분도 주변의 소중한 인연들을 다시 한번 돌아보며 따뜻한 마음을 나눠보세요. 그럼 저는 다음 이야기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언제나 큰 힘이 됩니다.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